안녕하세요, 라이프트럭입니다. 자, 오늘은 관리 잘된 활어차 한 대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어, 대우 프리마 차량이고 이백팔십 마력의 앨리슨 오토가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. 차량 연식은 이천팔 년, 아, 이천십팔 년 등록돼서 삼십이만 킬로미터를 운행하였고요. 사 점 오 톤 차량이지만 해광 육 점 일 톤으로 승인이 나서 특장집에서 제작을 한 차량입니다. 자, 활어차 같은 경우는 이제 하부나 이런데 부식이 많은데 이 차량 하부 제가 보여드리, 보여드릴 건데 관리가 잘 됐다라는 게 볼 수 있습니다. 보통 부식 많은 활, 활어차 같은 경우는 이제 휠에서도 부식이 심하고 프레임 보시면 심한데 이 차량 십팔 년 등록돼서 삼십이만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인데 하부 보시면은 프레임 쪽 다 부식이 없습니다. 보통 이런 밸브도 부식이 심해서 부러지고 하는데 차량 뒤쪽 보시는 것과 같이 매우 깔끔한 상태고요. 가이드바나 뭐 이런 거 옆에 다 스텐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스텐으로 제작이 되어 있어 가지고 이제 부식 날 일 없고, 이렇게 뒤쪽 보시는 것 같이 반대쪽 프레임도 매우 좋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옆에도 반대쪽으로 넘어와서 보시면 수족관 뭐 상태 괜찮고요. 옆에도 가이드바 길게 이제 스텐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, 빨포 또 중간중간 호스 밸브 보시면은 부식된 데 없고 기름통도 스텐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정도 활어차 연-, 이 정도 연식에 부식이 없는 거면 관리가 매우 잘 된 차량으로 보실 수 있고요. 외관도 캐빈 같은 데도 크게 뭐 흠잡을 곳이 없습니다. 제가 이제 수족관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올라와서 이제 수족관 위쪽 사진인데 위에서 보셔도 깨끗합니다. 뭐 이 정도면은 활어차 치고 A급이라 볼 수 있고, 이 차량은 열 통짜리에 안에 이중발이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보시는 것 같이 이중발 작업이 되어 있고 브로아 되어 있고, 통도 안에 이 정도면은 매우 깔끔한 상태로 보실 수 있습니다. 뭐 이, 물이끼도 크게 없고 브로아 다 열 개 다 장착이 되어 있고, 여기 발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브로아 장착이 되어 있는 거 있고 조명 모두 다 정상 작동되고요. 위에서 봐도 수족관 안에 내부만 봐도 관리를 잘했다라는 게 알 수 있습니다. 자, 외부 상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매우 좋고요. 실내도 보시면은 이렇게 가죽 시트로 되어 있어서 이쪽에 해광에서 이제 제작했다는 각자도 있고, 이렇게 앨리슨 오토 되어 있고, 전체적으로 봐도 딱 관리를 했다라는 걸 느낄 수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사 점 오 톤 활어차 지금 매물이 많이 없는데 알아보시는 분들 라이프트럭으로 연락 주시고요. 이 차량 마지막으로 다시 뭐 알려드리면 이천십팔 년 등록돼서 삼십이만 킬로의 대우 프리마 차량이고 이백팔십 마력의 오토 미션이고 수족관은 열 통의 이중발 장착된 차량입니다. 자, 해광 육 점 일 톤 승인 난 차량으로 이제 검사 문제 없고요. 발도 다 되어 있고 수족관 상태 매우 좋습니다. 자, 컨디션 매우 좋으니깐요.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. 해당 차량 외에 적은 톤수랑 뭐 여러가지 활어차 보유하고 있습니다. 편하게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